예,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비춰준 빛나는 여러 가지 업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 전주에는 이제 가톨릭하고 어, 개신교가 들어왔는데, 예, 그 중에서 이제 교회를 먼저 설정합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예, 전주에 가톨릭이 먼저 들어왔고, 어, 선교사가 늦게 들어왔어요, 사실은.
네, 그래요?
그 이제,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주의 의료 사업을 시작한 것은 어, 개신교이지 가톨릭은 좀 늦었습니다, 오히려. 그래서 일단은 선교 의료를 얘기하려면 개신교 의료부터 시작을 해야 합니다. 근데 의료가 시작되기 전에 교회를 먼저 설정하고 그다음에 의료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예수병원도 사실 그 후에 나타나는 거죠. 맨 먼저 서울에서부터 의료는 시작해요. 즉 다시 말하면 고종 황제로부터 윤허를 받은 것이 배재학당, 이화학당, 경신학교 이런 교육사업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이어서 어, 신식병원이 생깁니다. 이게 이제 십구 세기 말엽에 예, 전주에 선교사 너댓 사람이 들어옵니다. 그 중에는 반드시 미국에서 정식으로 의과대학을 나온 의사 선생님이 한 번씩 끼어 있었습니다. 음, 이게 이제 전주에 들어와가지고 어, 가장 선교하기가 좋은 거점이 어디냐고 생각할 때 완산동으로 시작한 겁니다. 완산동은 에, 남부시장이 있고 그 다음에 천 건너에 에, 좋은 의미로 보면 상인들이 살았고 그 다음에 백정이라든가 천민이 살았고, 어, 그래서 가난한 자를 보듬어 줄 수 있는 기독교의 박애정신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완산동이었기 때문에 그 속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때 이름은 은송리였습니다. 음, 즉 조선조 말엽에 에, 우리나라의 모든 음, 지명, 땅 이름은 조선식으로 되어 있었고, 어, 따라서 전주도 전주 부성 안에 네 개의 면으로 되어 있고, 동서남북 그래서 동, 어, 이동면, 이서면, 이북면, 이남면 해서 네 개 면이고, 한 면에 에, 몇 개의 개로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성 밖에는 리로 되어 있었던 겁니다. 이게 그것이 저쪽 밑에는 교동리, 반성리, 에, 무슨 구암리, 그리고 어, 은송리였습니다. 은송이라는 말은 솔이 숨어 있었다는 그런 얘기죠.
네.
근데 그것을 에, 한일합병 이후에 일본 친구들이 완산동을 고쳤어요. 그러니까 사실 따지면 완산이라는 산 밑에 완산동을 당시에는 종, 동이 아니라 정이었죠. 완산이라고는 밑에 완산정을 두니까 마치 우리나라 말인 것처럼 들립니다만 은송리로 완, 완산정으로 바꾼 것은 바로 일본 사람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예, 어떻게 보면 예, 외식은 아니지만 외색이 들어있다고 일단 보, 보여지는 거죠. 은송리에다가 어, 거점을 잡는데 산, 완산 산 중턱에다가 이십육 달러의 돈을 주고 초가 한 채를 사고 들어왔습니다. 예, 사실은 맨 처음에 한국 그, 정, 정부에서는 외국인들한테 토지 매매, 임대 등을 금했지만은 십구 세기 말엽에 모든 나라들이 와서 조약을 맺으면서 소유하게 돼 있었던 까닭에 완산동 상중택에다가 이십육 달러를 주고 초가집 하나를 샀고, 그리고 거기서 교회와 의료가 시작됩니다. 물론 그 후에 이제 그 부분 일대에다가 천사백 달러를 주고 완산동 중턱 일대를 전부 다 매입을 했던 것입니다. 아주 싼 값으로 생각됩니다만 당시 한국의 땅으로서는 엄청나게 비싼 땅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에, 당시만 해도 지폐가 아닌 엽전을 사용하고 있었죠. 근데 이 에, 일 달러의 엽전이 성인 지게짐으로 한 짐쯤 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십육 달러면 이십육 짐을 갖다 부려놓고 땅을 샀다는 얘기죠. 오히려 그보다 조금 늦은 천구백사 년에 러일전쟁 때 스웨덴 기자가 그리고 미국 기자들이, 종군 기자들이 서울을 돌았습니다. 이들이 돈을 환산해서 바꿔야 할 것이 아닙니까? 미국 던넬이라는 기자가 백오십 달러를 갖다 바꿨어요. 바꾸라고 해놓고 외출했다 갔다 오니까 어마어마한 산더미로 엽전이 들어왔습니다. 둘레가 십팔 미터에다가 높이가 육십 센티미터. 딱 입을 벌리고 나가 떨어졌죠. 그런데 또 불행하게도 그 백오십 달러를 바꿔주는데 한양 속에 있는 모든 환전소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엽전이 없기 때문에. 그럴 때 은송리에다가 이십육 달러를 주고 사왔고, 그 다음에 더 넓은 땅을 천사백 달러를 주고 샀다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돈이었습니다. 당시 돈으로서. 자, 그래서 이제 거기서부터 선교와 교육과 의료가 시작된 겁니다. 이 원래 선교사들이 들어올 때 바로 전도라고는 명목으로 선교를 먼저 시작했고, 하나님 아들을 먼저 만들어야 할 거 아닙니까? 그 이들이 오면은 이제 거기다가 교육을 시켜야겠고, 그리고 아픈 사람 진료를 시킵니다. 그래서 바로 완산동 초가집에서 어, 교회를 열어가지고 너댓 명의 어린 꼬마들을 오도록 해서 이제 얘기도 해주고, 어, 그리고, 어, 교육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봅니다. 근데 당시 조선조 말년만 하, 하더라도 외국 사람을 전주 사람들이 본 일이 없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어, 외국 사람이 오면은 애들이 줄줄 따라다닐 뿐만 아니라 어른들조차도, 어, 서양 도깨비라고 그래가지고 고개를 돌리거나 아니면 오히려 숨어서, 어, 먼 빛으로 볼 정도로 무서워하기도 하고, 때로는 개가 짖어써가지고, 어, 선교사들이 다닐 수가 없을 만큼 배타적이고 그리고, 어, 소외를 당했던 겁니다. 자, 그러니, 예, 교회는 열었지만 사람이 올 턱이 없었죠. 그 다음에 이제 진료를 하려고 보니까, 어, 좋은 의미로 한방약에 길들여 있었고, 예, 또한 이제, 예, 무당 푸닥거리나 하던 그들에게 청진기를 갖다 들어대니까 놀래 자빠져가지고 가까이 오는 사람이 없었던 것이죠. 더구나 여자 의사가 왔기 때문에 남자를 진료를 하려면 하기가 어렵고, 남자 또 의사는 여자를 진료할 수가 없으니까 저 방에 있는데 청진기에다가 실을 매달아 가지고 귀에다 대고, 어, 간접으로 호흡을 듣고 치료를 그런, 예, 정도로, 어, 매우 좋은 의미로 보면 재밌는 현상이고 <laughs> 나쁜 의미로 보면, 어, 원시적인 상황으로, 어, 치달았습니다. 가명리에서 보니까 저 산중턱에 요상스러운 서양 족속들이 와 있는데 바로 가명을 산위에서부터 내려다보고 있는 거예요.
감시하는 것 같고.
예. 그리고 이미 천팔백구십사 년에 러일전쟁이 끝났기 때문에 매우 외-, 외국 침략에 대해서 민감할 때거든요. 그리고 조금 있으면 이제 천구백사 년 러일전쟁이 벌어집니다. 그런 때 산후에서 내려다보니까 저걸 몰아내야겠다 그렇게 된 거죠. 근데 사실은 그 몰아내는, 에, 상황은 서울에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오늘날 서울 명동 가톨릭 성당이 있습니다. 예, 지금은 뭐 파묻혀가지고, 어, 그 지붕이 보이지도 않습니다만 당시만 해도 그게 구리고, 구리개라고 그래가지고 높은 언덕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두 초가집으로 단층이기 때문에 무엇을, 무엇을 짓기 시작하는데 어마어마한 것이 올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게 바로 경, 덕수궁과 경복궁에서, 어, 보니까 뻔히 보이고 그 위에서, 어, 왕실과 궁실이, 예, 내려다 보는, 보이는 것이요. 그래서 건축을 하다가 중지를 당한 것이죠.
그래서 많은 에, 알룩과 그리고 분쟁을 겪다가 어, 역시 거기도 자기 땅을 샀고 소유권을 가지고 있었고 또 이미 외국과 조약을 맺어 있었기 때문에 몇 년 동안에 에, 건축 중지를 한 끝에 비로소 허락이 돼서 오늘날 명동성당이 건립이 된 겁니다. 비슷한 얘기로 완산동 산중턱에 있는 저, 어, 이, 이상스러운 서양인을 몰아내야겠는데 이미 소유권을 가지고 있단 말씀입니다. 그 몰아낼 방법이 없는 거죠. 아, 그리고 그들이 하는 것이 전도와 선교, 선교와 그리고 어, 의료 행위를 한다는데, 에, 소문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서양 양코배기들이 와가지고 어린아이를 잡아먹는다더라. 예, 또는 뭐 간을 내먹는다더라. 아주 무지막지한 에, 유언비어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떤 방법이 됐든 간에 저걸 몰아내야겠다 하는 것이 됐죠. 뭐, 몰아내려고 하니 그들이 금방 응할, 응할 턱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면 예, 그들이 갈 수 있는 대토를 구해달라라고 얘기가 나와가지고 오늘날 좀 예수병원 현재 있는 그 언덕 일대의 어, 비싼 가격과 면적을 대토를 해가지고 어, 은송리 소위 첫 교회가 아, 바로 다가동 산너머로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가톨릭에서는 유럽 일대에서 집을 질 때 주로 어, 소위 성지 개념, 아크로폴리스 개념에 의해서 산 위에다가 성당들을 짓기 마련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물색한 자리가 바로 오목대였습니다. 아, 매우 어, 그럴듯한 토지이고 또 동시에 에, 그들이 볼 때는 전주 시가지로 내려다보고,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매입을 하고 어, 건립을 하려고 분주하고 있는데 그 무렵이 이완용이가 전라 관찰사를 하고 있을 때입니다. 자, 듣다 보니까 오목대? 아, 옛날에 저게 분명히 이태조와 관계가 있었던 그런 땅이고, 아직 지금 그 비석이 있는 비석이 아직 서기 전에요. 정 큰일 났다 라고 하는 어, 분분한 여론과 더불어 정치적 견해에 의해서 이완용이가 오늘날로 말하자면 중앙정부에 건의를 하는 겁니다. 잘못하면 이태조의 황산 대첩 끝에 주연을 베풀었다는 그곳에 성당이 서게 생겼으니 조치를 해달라.
그래서 결국 왕실에서 시작을 하고 밑에서 건의를 해가지고 세워진 것이 천팔백구십구 년에 덕진의 소위 왕실이, 어, 왕묘라고는 이 이태조 선조의 이한 왕묘가 세워지고 천팔백구십구 년에 천구백 년에 바로 그 오목대에다가 어, 고종황제의 친필에 의해서 비각이 세워지고, 그리고 그 너머 오목대 너머에 이목대에다가 어, 이성계 사대조인 목조가 이한사가 살았다고는 유허비를 세워가지고 그 일대를 성지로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비로소 그 밑에 있는 자만동이라는 이름을 새로 짓고, 장군수, 즉 이성계 사대조의 이한사가 어렸을 때 장군 노릇을 하면서 전쟁 놀이를 했다고는 커다란 나무가 있었고, 그 옆에 바위가 있었는데 거기서 애들하고 진찌놀이, 진, 진찌놀이를 하고 있는데 마침 비가 와가지고 굴 속에 들어가 있는데 거대한 호랑이가 나타나가지고 앙앙거리니까 우리 다 죽게 생겼다. 이게 어, 사, 살아나려면 누구 하나 희생을 할 수밖에 없다. 옷을 던져가지고 물어, 물어가는 놈 그놈이 나가야 한다. 이래가지고 옷을 전부 던졌더니 이한사가 옷을 무는 바람에 그가 나간 후에 굴은 무너져 버렸다. 이게 소위 호운석 등등의 어, 설화와 전설과 그리고 성지가 바로 천구백 년 전동성당 만들기 이전에 성당을 짓는 기밀을 알아차리고 만들어진 일종의 정치적, 종교적, 그 다음에 선조적 쇼였습니다. 바로 그 무렵에 예, 아까 어, 완산동에 있는 은송리에 있었던 초가교회도 뒤로 후퇴를 해가지고 다가동으로 갔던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동성당은, 음, 그들이 생각한 것이, 음, 바로 기독, 어, 가톨릭 신도들이 이, 많은 박해를 받고 참수를 당할 때 남문 밖에서 어, 소위 참수를 받던 사형장입니다. 그리고 그, 어, 성벽 밑에는 목을 치고 할 때 피가 튀어가지고 붉게, 붉게 물들어 있는 그 옆에다가 전동성당을 짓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오늘날 전동성당 지하를 들어가면요, 어, 그때 성벽 밑에 있었던 커다란 초석, 큰 돌이 너댓 개 거기 지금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일종의 성스러운 돌로 여기기 때문에, 어, 아마 가보지 못했죠? 거기 한 번씩 들어가 봐야 합니다. 매우 어, 기념비적일 뿐만 아니라, 어, 사실상 역사적인 돌이 누워있기 때문에 선 너머 고개 일대에다가 이제 예, 집을 짓고 어, 선교의 기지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그때 사실은 선 너머라는 것은 옛날에 서원 너머였습니다.
아,
이게 서원이 있었는데, 예, 그것을 다시 예, 시내로 끌고 내려왔어요. 너무 머니까. 그래서 서, 서원이 있었다고 해서 서원 너머가 선 너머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선교사 집들을 오늘날도 몇, 몇 동이 남아있습니다만 선교사 집을 짓고 이제 기전학교를 지, 짓고 신학교는 좀 이따 지어집니다. 그걸 질라는데 한국 목수들이라는 것은 어, 좋은 의미로 보면은 기와집 어, 단층 한 동 정도 지을 어, 기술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들은 서양의 집을 그리고 벽돌 집으로 그리고 이 층으로 올리려고 보니까 도무지 이 부분에서는 목수와 기술자가 없어서 저 멀리 산동반도에서 중국인 목수들을 데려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들이 예, 집을 짓고 나중에 신학교나 그다음에 현재 남아있는 예수병원까지도 현 예수병원이 아니라 옛날 예수병원, 예, 엠마오병원 거기까지도 그게 전부 중국인 목수들이 벽돌을 쌓고 짓고 오는 겁니다.
지금 엠마오 병원.
근데 그 벽돌은 이제 그 후에 어, 어떤 연관이 있냐면 전동성당을 벽돌로 지금 지었지 않습니까? 사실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고 유럽으로 하자면 조그마한 마을 교회 정도의 규모에 불과하지만 우리로서는 그때는 어마어마한 건물이었습니다. 그나마 그걸 벽돌이라고 하는 걸 쌓을 때 벽돌을 구워본 일도 없고 써본 일도 없고 쌓아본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역시 그것도 중국 산동성에 있는 쿠리들, 예, 노동자들이 들어와가지고 우선 첫째 벽돌을 구워야 합니다. 벽돌을 구워서 이제 짊어지고 와가지고 벽돌을 쌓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오늘날 어, 선교사촌에 있는 선교사들의 사택, 그 부분 일대의 교회 짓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동성당에 지었던 그들은 중국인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돌아가지고 설령 높은 임금을 받았다 한다 한들 그들이 숙식할 곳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서문교회가 있는 부분이 돌밭으로 되어 있는 전주 천변이거든요. 이제 거기다가 요즘 말로 하자면 이제 텐트, 막사를 짓고 자기들이 밥을 해 먹고, 어, 우리는 밥이지만 그들은 이제 우동을 해 먹고 빵을 구워서 먹고, 어, 바로 이제 전동 성당을 건립했죠.
그럴 무렵에 이제 다시 조금 시간은 늦어지지만 예, 대하저수지를 일본 친구들이 거대한 콘크리트 댐을 막게 됩니다. 근데 그 댐을 막을 때 콘크리트 철근을 메고 콘크리트를 비빌 줄 아는 사람은 한, 한반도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제 산동반도에서 데려오고 과거에 여기 와 있었던 그들이 달겨들어갖고 대하저수지 댐을 만든 거죠. 이리하여 그들이 일부는 돌아갔지만 일부 남아있는 사람들이 남아있던 중국인들이 만든 것이 바로 서문거리에 있는 중국인 거리입니다. 이제 돌아가가지고 다시 이제 다가동 선 너머 일대의 어, 기독교 개신교들의 건물과 어, 그리고 이제 에, 의료 선교를 보면 물론 거기서 어, 의료를 일부 어, 시행했기 때문에 환자들이 오기도 했지만은 요즘 말로 하자면 급한 음, 병들 가령 먹어서 체해가지고 떼글떼글 굴른다든가 아니면 에, 손발이 부러져 갖고 그냥 덜, 덜렁덜렁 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 재래의 어, 전통 의료로서는 손을 낼 수가 없는데 이들은 와서 그것을 어, 재빨리 치료를 해주고 어, 수술도 해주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 그때쯤 돼서는 상당히 여러 군데서 선교사 의료가 필요하게 되니까 아, 이제 말을 타고 어, 의료 선교와 더불어서 의료를 하고 도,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이제 여의사는 가마를 타고 그리고 어, 다닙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비교되는 것은 그렇게 에, 가톨릭이 먼저 들어왔고 개신교가 늦게 들어왔지만 그 후에 여러 가지 기독교 문화적인 업적은 개신교가 훨씬 많고 가톨릭은 작습니다. 지금 현재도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 있지만 그 중에 첫째 하나는 가톨릭은 주로 불란서 신부들이 불란서의 어, 국가적 후원을 얻어서 왔고 이 개신교는 주로 어, 미국 남양, 남장로 교회들이 들어왔습니다. 물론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한반도에 에, 성결교회 무슨 뭐 여러 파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들이 협약을 해가지고 호남 일대는 어, 미국 남장로 교회 파가 담당한다고 돼서 이건 남장로교입니다. 그들이 들어올 때 상당히 풍부한 자금을 가지고 들어왔어요.
한 예를 들자면 그들이 파견되어 있는 예, 그 목사들, 선교사, 목사, 의사들은 예, 그때 돈으로 연봉 몇천 달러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 어린애들은 어린이 수당을 받고, 그 다음에 부인들도 전부 수당을 받고, 그래서 아주 풍부하게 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 집을 에, 짓고, 그리고 어, 의료 선교를 자기들 돈으로 와서 어, 하고, 그리고 어, 이들은 가끔 미국에 휴가를 다녀올 정도로 풍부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비해서 가톨릭은 아주 가난했습니다. 그래서 가톨릭 그 십구 세기 말엽에 들어온 블란드 신부를 보면 좋은 말로 보면 근검 절약을 해서 돈을 아껴가지고 어, 성당을 짓는데, 그것도 신도들이 이제 예, 저축을 해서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점이 가톨릭과 아, 개신교의 재정적 후원에 있어서 많은 차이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예, 개신교도는 들어올 때부터 선교가 물론 주 목적이지만 선교를 하면서 세 가지를 했습니다. 하나는 에, 성경을 보급하고, 둘째는 의료를 아까 했고, 그 다음에 교육을 담당했습니다. 특히 이제 에, 성, 선교를 하려면 성경책을 에, 만들어내야 하기 때문에 재빨리 번역에 들어갔죠. 물론 그 번역은 중국에서부터 이미 해왔고 서울에서도 하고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번역된 성경책이 나온 것이 십구 세기 말엽의 천구백 년도에입니다. 근데 그게 순수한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의 이, 이 소위 그야말로 저소득층과 어, 당시 어렵게 산 사람들이 한문을 알 까닭이 없습니다. 이게 한문은 중국에서부터 와가지고 우리가 쓰고 있고 일본이 쓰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도 한문을 알려면 서당 교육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최고의 지식을 함양하지 않으면 한문 책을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한글은 언문이라고 무시를 당하면서도 아녀자들 또는 하층민들이 읽어왔기 때문에 바로 성경을 한글로 인쇄를 해서 배포했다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 한글을 보급하고 우리 민족적 문자를 보존하는데 기독교가 커다란 공헌을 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따라서 은송리에 있는 사람과 그 다음에 선 너머에 있는 사람들이 기독교에 일찍 귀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유명한 목사들도 나왔고, 그 다음에 일찍이 기독교 문화의 영향과 그 다음에 자극을 받아가지고 신교육, 소위 그때 말로 신식교육을 일찍 받고 일찍 지식인들이 되어갔던 겁니다. 그건 바로 전주에 뿌린 기독교 문화의 커다란 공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